안녕하세요. 기독교포털뉴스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도 데이비드 차와 관련된 내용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데이비드 차, 이장님의 데자뷰인가? 데자뷰 무슨 의미인지 아시죠? 과거에 봤던 일을 다시 한번 보는 것처럼 반복되는 기시감, 그것을 뜻하는 영화 용어입니다. 저는 데이비드 차 사건을 보면 이장님의 데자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 설명을 위해서 이장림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장림 누구입니까? 1992년 10월 28일 예수님이 재림한다라고 주장했던 시한부 종말론의 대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분의 특징이 뭐냐면 성경에서 무화과 나무를 이스라엘을 상징한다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무화과 나무가 싹이 나는 것은 독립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스라엘은 1948년 5월 14일 국가를 건설하였어요. 근데 마태복음 24장에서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하고 한 세대가 이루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리라 말씀하시다 보니까 1948년 5월 14일을 그 독립, 재림의 기점으로 삼게 되는 겁니다. 이게 무화과 나무의 비유라고 해석을 하면, 그러면 1948년을 기점으로 한 세대를 이장림 씨는 50년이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1948 플러스 50 하니까 1998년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에 7년 대환란을 빼고 해서 1992년 10월 28일이라는 재림의 때를 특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약 2000년 동안 나라를 잃었다가 2000년이 지난 후 국가를 건설한 이는 인류 역사상 없으며, 이는 하나님의 예언을 성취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함이 아니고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 하겠습니다. 라를 재림의 때랑 연결을 해버리니까 이 48년 시점이 생기고 마지막 종착점이 생기는 시한부 종말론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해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13장에 짐승의 표 666을 자꾸 손에 받는, 이마에 받는 표라고 인식을 하면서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1992년 10월 28일 예수님 오신다, 7년 대환란, 이 인간의 세상은 1999년에 끝난다, 이런 것들을 붙이고 다니면서 온 세계를 다녔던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장림의 시한부 종말을 추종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많았냐면요, 이 이장림의 종말론이 그 한국 사회에 큰 악영향을 끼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사람이 이단 신도가 아니었다는 점이에요. 기독교 성결교회의 정통신학을 한 목사이고 영어를 잘해서 어네스트 앵글리라고 하는 사람의 휴거라는 책도 번역을 해가지고 생명의 말씀사의 전문 번역위원으로도 활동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시한부 종말 운동에 누가 가담하냐 하면 뭐 신천지, JMS 이런 이단이 가담한 게 아니고 이장림처럼 정통신학을 한 뭐 성결교 목사, 침례교 목사, 장로교 목사, 감리교 목사 할 것 없이 한국의 수많은 약 10만여 명의 신도들이 여기에 몰입을 해요.
휴거 등, 이 사람은 휴거 등 각종 종말론 서적 번역하면서 종말의 때가 왔음을 깨달았고요. 특히 마태복음 24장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국가적 이스라엘의 독립, 6일 창조 후 안식한 하나님을, 천지 창조 후 안식한 하나님을 예로 들어가지고 이 세상이 1년 하루를 6천, 1000년으로 해석을 한 거예요. 그래서 6000년 이후에 7000년째 세상 끝이 된다라고 하면서 종말의 때가 왔다고 주장을 하자 전국적으로 이 사람의 종말론에 빠진 사람은 10만여 명이고 한국에만 시한부 추종교회가 70여 개소로 확장됩니다. 그러면 데이비드 차가 뭐가 비슷한지 좀 아시나요? 이해가 되시나요? 데이비드 차도 동일한 주장을 합니다. 무화과나무, 마태복음 24장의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이스라엘의 국가적 독립이고 이스라엘의 회복이라고, 국가적 이스라엘의 회복이라고, 육적 이스라엘의 회복이라고 해석을 한다는 거예요. 이것을 언제 깨달았냐면 회계사 공부하다가 마지막 때가 됐다라는 깨달음을 얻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2013년에 라이트하우스, KAM선교회라고도 하죠. 그것을 KAM선교회를 설립해서 라이트하우스의 전국 지부가 한 29개가 되고요. 전 세계 라이브 방송을 하면 동시 접속자가 1만여 명에 이르는 최고의 온라인 기도 공동체로 급부상하게 되는 겁니다. 차후에 제가 국가적 이스라엘 회복이라고 주장하는 이 세대주의 종말론이라고도 하는데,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국가적 이스라엘의 회복이라고 해석하는 이것이 왜 잘못되는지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장님으로 다시 한번 돌아갈게요. 그러니까 이장님과 그 데이비드 차가 종말론에 있어서 데자뷰 현상을 보인다는 거죠. 그리고 이장님이 1992년 10월 28일 재림을 주장했을 때 갑자기 1991년에 걸프전이 터집니다. 이 걸프전은 이라크가 쿠웨이트를 침공하자 이 쿠웨이트를 돕기 위해서 미국을 비롯한 수많은 국가들이 연합해가지고 이라크를 또 공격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인류 최후의 전쟁, 아마겟돈 전쟁으로 연결된다라고 하는 공포감과 두려움들이 확산되는 시기가 바로 1991년입니다. 얼마나 이장님의 종말론이 이 걸프전 때문에 큰 힘을 얻었는지 몰라요. 근데 전쟁이 안 터진 시대는 없었거든요. 데이비드 차 마찬가지입니다. 이 집회를 2013년부터 막 다녔는데 제가 이 사람 집회 딱 두 건 갖고 있는 게 두 건인데, 인천 마가의 다락방, 수지 선암목자교회, 여기에 가서 집회를 하면서 2020년 복음이 전파되면 세상 끝이 된다라는 그 말씀을 그냥 적용해가지고 2020년에 모든 민족에게 전파된다, 복음이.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이거 시한부 종말론은 아니다. 그러니까 날짜 뭐 시한부 종말론이라고 비난하시면 안 됩니다. 날짜를 지정하고 시한부라고 하는 게 아니고 세상 끝까지 복음이 전파되는 때, 미전도 종족 모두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때가 2013년이라고 이분이 얘기를 해요. 한 2020년에 그 복음 전파가 마무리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은연 중에 이장님은 직접적으로 날짜를 못 박았지만 이 데이비드 차는 신종 종말론자이기 때문에 실제로 못을 박진 않아요. 그러나 아, 그때쯤에는 정말 재림이 문 앞에 다가오는 시대구나라고 아주 긴박한 종말론을 인식하도록 그를 만들어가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어요. 이거 뭐 제가 이 녹음된 걸 틀어드리고 싶은데 굳이 그걸 들으셔야 될까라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시간이 길어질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갈게요. 차후에 역시 이 녹음 영상을 틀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 이렇게 종말론을 주장하던 때 2020년에 코로나 팬데믹이 터지죠. 그리고 2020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일어납니다. 2023년에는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튀르키예 대지진 나고 2024년에 전쟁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들은 전 세계적으로 지금보다도 더 급부상했던 때가 없을 만큼 많이 공포가 지수가 상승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장님의 종말론이 유행하던 때 걸프전이 터졌고, 데이비드 차의 종말론이 지금 유행하는 때 코로나 팬데믹에 전쟁에 지진 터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의 종말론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거죠. 근데 92년 10월 28일 종말이 온다라고 한 이분이 구속돼요. 이유가 뭐냐면 사기죄였는데, 이 목사는 특히 자신의 집에서 발견한 3억 원짜리 환매채 지급 만기일이 93년 5월 22일, 92년에 10월 28일에 종말이 온다고 했는데 93년 5월 22일에 지급되는 채권을 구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받을 수 있는 채권을 구입한 건 실제로 이 사람은 92년 10월 28일을 믿지 않았다라는 얘기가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경찰 일설에 의하면 경찰이 물어봤대요. 92년 10월 28일 종말이 온다고 해놓고 왜 이런 돈을 모아놨냐. 외화 밀만출은 뭐 1만 불이었고 실제로 헌금을 착복한 건 한 34억 원 정도 된다 그래요. 왜 그런 짓을 했냐 그랬더니, 형사님, 저는 휴거 때 하나님 공중재림할 사명이 아니라 휴거되지 못하고 남은 자들을 도와주고 그들을 돌봐주는 사명을 가졌습니다. 그때 쓰기 위하여서 모아둔 돈입니다. 그러니까 사역비로 모아뒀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모아둔 돈 중에 환매채 3억 원이라 그랬잖아요. 그 당시 91년 당시 개포동, 대치동 은마아파트 시세 볼게요. 31평짜리가 어디 갔어요? 대치동 은마 아파트 31평이 1억 9천만 원이었어요. 그러니까 3억 원 정도였으니 3억 원의 환매채를 들고 있었으니까 강남에 있는 아파트 한 채는 구입할 수 있을 정도였고, 신도들의 헌금 한 34억 원을 착복을 했으니까 그 34억 원을 부동산 투자를 투기를 했다면 강남에 있는 아파트 한 10채를 살 수 있는 돈을 갖고 있었다는 겁니다. 지금으로 환산하면 한 300억 원 정도를 갖고 있었다는 얘기가 되죠. 이장님이. 그러면은 데이비드 차는 어땠냐? 부티크 모나코, 신도들에게는 종말이 온다라고 하면서 댓글 중에는 그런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명품 이런 거 다 바벨론의 세속적인 거다. 다 갖다 버려라 뭐 이런 얘기도 했다는 댓글도 있고, 그래서 실제로 명품도 안 쓰고 정말 헌신하는 그런 성도들이 있다고 하는데, 이분은 종말론을 얘기하면서 부티크 모나코 이거 이분은 19억이라고 한 것 같아요. 그런 거를 사서 매입을 해놓고, 그리고 여성과 이렇게 유럽과 하와이를 다니면서 뭐 수영복을 입고 찍으라고 한다고 찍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데이비드 차가 데이비드 차가 아니라 에르메스 최로 불리고 있는데 이 신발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명품이라고 하네요. 실제 명품은 200만 원 정도고, 이 데이비드 차는 짝퉁을 샀다 그랬는데 그것이 동대문 가면 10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 정도면 데이비드 차 이장님의 데자뷰로 보이지 않으시나요? 그리스도인에게 마지막은 정말 중요하고 언제나 가슴에 깊게 심어 놓아야 하는 워딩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꼭 이 세상의 심판, 끝, 마지막 그런 것들을 얘기하기보다, 그래서 공포와 두려움을 갖기보다 이렇게 사고를 전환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이 있고 그리스도의 재림이 있고, 그래서 그리스도의 재림은 그리스도의 최종적 승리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조금 더 존엄한 존재로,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 존귀한 존재로 가치 있게 의미 있게 살아가야 한다는 삶의 이야기로 승화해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러지 않고 이 삶의 이야기를 무시하고 마지막 때가 됐으니까 긴장과 두려움과 공포심을 갖고 그런 것을 심어주고, 혹시라도 지옥에 갈까 하는 두려움만 갖고, 그리고 바른 신앙으로 하나님 안에서 견고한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종말론은 떠나야 합니다. 그리고 시한부 종말론자들, 사이비 종말론자들, 또 유사 데이비드 차 같은 유사 시한부 종말론 또는 유사 사이비 종말론자들 같은 경우는 마지막 때에 대한 긴장과 두려움 심어주고 자신은 초호화판 생활을 하는 것이 결국 특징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이번 사태를 통해서도 확인했습니다. 감사합니다.